그러니까 친 거에만 목적을 두고, 예.
자, 제가 동그라미를 그려놓은 게 지금 손이 다운스윙 할 때 덮어지는 동작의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아, 저렇게, 예. 예.
느낌이. 그렇죠?
맞아.
지금 어깨도 빨리 상체로 덮어버리고 손도 지금 동그라미 방향으로 내려오는데 제가 일직선으로 거는 선 있죠.
예.
이 선 자체의 밑으로 헤드가 놓여있는 라인과 일직선 라인이 있죠. 그 지점까지 손이 좀 일직선으로 내려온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하시면 지금보다는 좀 더 덜 엎어지는 스윙이 나오겠죠.
예.
그렇죠?
엎어지는 거 느껴져요.
느껴지죠?
예.
이 엎어지는 이유가 보통 이제 엎어지는 이유가 지금 상체 쪽으로 우리가 백스윙은 상체로 하고 다운스윙은 하체로 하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올라가면 상체와 하체가 팔과 함께 동시에 하나 둘 확 이렇게 치러 가시는 느낌이에요.
아, 예. 맞아. 맞아.
느낌이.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지금 뭐 몸의 분리를 원하는 건 아닌데 지금 수준에서는 그냥 우리가 우회전 한번 해보실래요?
예.
그냥 그대로 우회전했어요. 그러면 여기는 상관하지 말고 팔이 떨어지면 어디로 떨어져야 돼요? 아니지. 팔이 떨어지면 여기서 여기 보고 있을 때 팔을 그냥 쭉 내려보세요. 밑으로 쭉. 그렇지. 오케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팔을 갖다 그냥 쭉 힘없이 내리는 느낌. 그럼 손의 위치는 어디로 들어와요? 아니, 몸 돌리지 않아도 손의 위치는 원래 있던 자리로 들어오잖아요.
예. 어,
우리가 여기서 자 보세요. 내가 이렇게 우회전을 했어요. 그럼 손만 내리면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러면 이 부분으로 들어오겠지.
그렇지. 응.
골반도 돌리지 말고 골반도 이 상태에서 45도가 돌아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손을 내리면 내 배꼽 밑으로 손이 들어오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배꼽 밑으로 원래 있던 위치로 내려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기분상.
응, 응,
기분상 이렇게 내려온다. 그럼 나는 지금 가슴이 아직도 여기를 보고 있는 기분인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는 우회전을 하시면 이렇게 손이 이렇게 편하게 아무 힘 없이 그냥 우회전, 자, 여기 보시면 헤드를 그렇게 내리라는 게 아니라 이걸 내리라는 게 아니라 손을 내리라는 거예요. 손을 내리. 헤드는 아직 위에 있고 손을 이렇게 코킹 그대로 유지하고 아니, 코킹을 갖다가 이렇게 풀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내려주면 아직 채 안 풀렸잖아요. 그렇죠? 천천히 그냥 쭉 내려주고, 아직 풀지 말고요, 채를.
응. 응.
그럼 올려서 손만 내려주시면, 손만 이렇게 내려주시면 손이 여기로 들어왔잖아요, 지금.
풀지 마요.
그렇죠? 그러면 요 라인이 목표 라인의 반대 방향을 가리키잖아요.
응.
그립 끝은 목표를 보고. 근데 헤드 길이가 공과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게 돼 있거든요.
응.
여기서.
내가 하체가 돌면 하체가 여기서 회전하면서 이렇게 맞게 돼 있는데 지금은 여기서 <laughs> 올라가면 이렇게 맞추러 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
느낌이.
예.
그러니까 거기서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샤프트를 여기다 놓으시고 샤프트 아까 지금 거꾸로 잡았잖아요. 다시 한번 거꾸로 잡아요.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서서 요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양손을 이렇게 다 이렇게 그립 잡지 마시고 양손을 다 여기다 얹어 놓는 거예요. 오른손을 이렇게 잡으셔서 엄지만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여기서 얘만 잡은 거예요. 검지만. 요 하나만 잡은 거예요. 요 하나만 채를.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우회전을 했어. 그쵸? 그러면 우회전을 하면 내가 샤프트가 요 라인에, 스탠스 라인에 일직선이 되려면 요런 느낌이 돼요. 그쵸? 그러면 요런 느낌이 돼요. 그쵸? 느낌.
이 앞으로 이렇게 당겨라.
아, 당기는 게, 그렇지. 요렇게 내리는 느낌. 당기는 것도 아니, 힘도 안 들어가. 그렇지. 일로 와보실래요? 일로 와셔서 어드레스 서가지고 좀 더 보셔서 스탠스 더.
예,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렇죠. 가운데 딱 놓고 됐어요. 이렇게. 자, 어드레스를 요렇게 하나 손가락만 걸어놓고 하나 손가락만 걸고 다 올리는 거예요. 깍지도 끼지 마시고. 이게 다 받치는 거예요. 밑으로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오른손이. 그렇지. 힘 쓰지 마시고. 자, 이렇게 우회전 할 거예요. 쭉 회전을. 우회전하면은 힘 빼시고, 자, 힘 빼시고 그냥 여기 보시고 팔을 이렇게 내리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 하나, 둘. 쭉. 그렇지. 오케이. 다시 한번. 하나, 둘. 더 이쪽으로. 더 이쪽으로. 나오지 않게. 다시 한번. 하나, 둘. 연결. 거기다 딱. 그렇지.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자, 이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있어요. 우리 요거 약간만 이렇게 돌아 있으면 다운스윙의 임팩트 포지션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힘이 있으시면 안 돼. 그러니까 쭉 놓으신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천천히 하나, 둘. 쭉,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천천히 하나, 둘. 쭉. 여기 보이세요? 그렇죠. 하나, 둘. 연결. 쭉. 오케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채 한번 잡아보세요. 공 잡고 다시 한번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괜찮았어요.
네.
지금은 괜찮았어요.
들어가는 게
지금 여기 보시면 스윙 들어갈 때 out in으로 이렇게 채가 손이 앞으로 나갔는데 지금은 조금 in에서 들어왔어요. 그렇죠? 느낌이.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안 바뀌어지네.
이게 상체에 힘이 들어가면 그런 경우가 많은데 공 안 맞아도 괜찮아요. 자, 여기서 우회전을 했어. 힘 손으로 하지 말고 우회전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왼쪽 팔로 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얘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고 아까 몸으로 했죠. 몸으로 우회전하니까 다운됐죠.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졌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니까 왼쪽 어깨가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왼쪽 어깨가 좌회전하면서 들어가니까 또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죠. 그럼 이 척추 하나, 둘, 이 동작이 몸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회전하면 팔로 뭔가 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그냥 우회전을 해주시면 팔만, 그렇지. 아무 상관없이 다시 한번 힘 빼시고, 자, 여기서 하나 우회전 할 거예요. 그렇죠? 거기 보시고 이렇게 여기 보셔야 돼요. 그렇죠? 자, 됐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손이 저절로 이 팔이 굽어져요. 일부러 구부리지 않아도. 자, 근데 지금 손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렇게 나와요. 손이 지금 이렇게 나온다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 손은 원래 있던 그립 위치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손의 위치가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
음.
이런 느낌이에요. 요때 눈이 우리 보고 있죠.
아하하.
이런 느낌인데 자꾸 여기서 이렇게 돌리려고 그래요.
음. 공을 치려고, 공을 치려고.
이쪽으로 공을 치려고. 그러니까 그 동작이 제가 말씀드리는 동작이니까 팔에 힘 빼고요. 양손 길이 접지 코킹도 하지 마세요. 그냥 우회전만 하시고 내리세요. 그래서 쭉 내릴 때
이렇게 내려요.
위치가 이게 일로 나오신다 생각하지 말고 이 샤프트가 올라가서 샤프트가 이렇게 뒤쪽에 있다.
음,
나는 가슴이 여기 보고 있다. 그렇죠? 얘만 돈 거예요. 느낌이. 이걸 갖다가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올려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다시 한번 천천히 쭉. 다시 한번. 자, 연결해서 한번 해보세요. 공 놓으시고. 자, 공으로 가서 맞춘다 생각하지 마시고, 자, 오른쪽 허벅지에다가 놓으세요. 쭉. 그렇지, 오케이. 안 맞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피니시까지 안 가셔도 괜찮아요. 자, 공을 잘 맞힐 필요 없어요. 잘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그대로 놓으신다. 뒤에다가 오른쪽 보시고 하나 둘 놓으세요. 쭉. 이렇게 다시 한번 돌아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피니시를 하실 때 여기서 내가 이렇게 돌아가지 않아도 돼요. 여기다 탁 놓고 여기 보고 끝내세요. 그대로. 여기 보시고 그냥 피니시 안 하셔도 괜찮아. 자, 오른쪽에서 탁. 괜찮아요. 다시 한번 거기까지 넘어가지 않으셔도 괜찮아.
자, 천천히. 하나, 쭉. 옳지. 다시 한번 좀 더 거기까지 넘어가지 마시고. 자, 거기서 자, 팔을 갖다가 코킹하지 마셔요. 자, 어드레스에서 자, 그냥 이렇게 우회전 했어요. 팔 힘 다 빼요. 코킹도 하지 마요. 두 팔 다 펴진 느낌으로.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팔을 그냥 이렇게 내려주는 느낌으로. 요 길이를 그대로 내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요 길이를 이렇게 당기는 거 없어요. 그냥 길이를 겨드랑이 붙여놓고. 자, 딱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팔을, 피니시 가지 마세요. 쭉, 그치. 자, 공 쳐야지, 이제 거기서. 공 치는 데까지. 하나, 둘, 연결. 쭉, 돌리지 마시고. 쭉, 옳지, 오케이. 아, 그런 느낌에서 조금만 더 봐주시고. 지금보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래서 넘겨주시고. 자, 우회전하고 좌회전 할 거예요. 그냥 놓으세요. 하나, 둘, 오른쪽 보고 쭉. 그렇지, 오케이. 놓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자, 놓을 때 확 잡지 마시고. 자, 여기 보이게 놓으셔야 돼요. 자, 우회전. 하나, 둘, 놓으세요. 쭉. 그렇지, 오케이. 여기 보셨어요? 지나갈 때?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자, 우회전하고 하나, 둘, 쭉. 그렇지. 그 다음에 이 상태가 내가 몸이 정면을 보는 앞으로 나란히 상태잖아요. 이걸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얹히세요. 거기서. 그걸 돌리지 마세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연결. 쭉. 그 다음에 얹히세요. 딱 팔을. 팔을 갖다가 쭉 앞으로 나란히 한 느낌이 있잖아.
이렇게 들지 말고
내가 여기다 놓고 앞으로 뿌렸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돌지 마세요. 돌지 말고 그냥 정면 보고, 내가 여기 보고 있잖아요. 앞으로 나란히 했으면 정면 보고 쓰시는 거예요. 똑바로. 자, 천천히. 하나, 둘, 연결. 쭉, 그렇죠. 넘겨주세요. 그렇지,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지금처럼. 자, 코킹하지 마시고 팔도 그냥 편하게 펴주고. 자, 팔꿈치 밑으로는 힘이 안 들어가야 돼. 우회전 하실 거예요. 하나, 둘, 회전. 쭉, 그 다음에 얹혀주고. 그렇지. 다시 한번.
자, 공으로 가서 치는 느낌이 없다. 자, 오른쪽 허벅지 쪽으로 손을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자, 앞으로 쏠려야죠, 잠깐. 그렇죠. 뒤로 조금만 더 가실래요? 그렇지. 자, 천천히. 하나, 둘, 연결. 쭉. 자, 지금도 약간 손으로 덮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자, 팔을 꺾거나 손목을 꺾거나 하지 마시고 두 팔을 같이 올리는 거예요. 두 팔을 같이 우회전해서. 내리세요. 자, 멈추지 마세요. 다시 한번 딱 걸리면 안 돼요. 계속 올라가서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자, 올리세요. 내리세요. 그렇지, 오케이. 다시 한번. 자, 우회전할 때 오른팔도 구부리지 마시고 같이 올려주는 거예요. 자, 같이 올려주고. 그렇지. 자, 느낌이 그 자리에서. 자, 하나, 둘 떨어지고 쭉. 오케이. 괜찮아요. 자, 두 팔 펴서 같이 올려주세요. 편하게. 쭉. 오, 지금 좋았어요.
느낌이 좋아요.
지금 좋았어요.
네.
이 채를 갖다가, 어드레스에서 내가 뭔가를 치려고 이렇게 꺾어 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우리가 이렇게 올리는 기분 있죠. 두 손이 같이 올려주고 있죠. 그렇죠? 이렇게 꺾는 거 없잖아요. 이렇게 꺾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올리는 거를 우회전을 해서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회전 어디까지 하면 이렇게 이 샤프트가 뒤로 빠지거나 샤프트가 이렇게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돌면 백골프 돌잖아요. 그러면 목표 방향을 보는 느낌이 돼요. 저쪽 반대 방향의 목표. 그러면 우회전하고 이렇게 올려주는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내려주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다시 한번. 손을 돌리거나 코킹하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자, 여기서 어드레스에서 그냥 우회전을 그냥 팔 펴놓고 우회전을 할 거야. 충분하게. 이렇게 우회전을 했어요. 여기까지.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힘 빼시고 우회전 다 했잖아요. 자, 이 상태잖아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꺾지 마세요. 그냥 공 보시고 이렇게 올려주는 느낌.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오케이. 그 다음에 놓을 때는 내려가는 길 정해놓고 밑으로 허벅지로. 자, 하나, 둘 내리세요. 쭉. 오케이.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손목을 꺾거나 팔을 구부린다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자, 천천히. 자, 우회전 해놓고 하나, 둘 온다. 쭉. 아, 지금은 또 손으로 덮었어요, 약간. 자, 그 자리에서 약간, 약간 위로 같이 들어주는 느낌으로 하나, 둘. 그 자리에서 하나, 둘 연결. 쭉. 자, 머리 지금 어디 봐요? 머리가 먼저 돌아갔잖아요.
자, 떨어지는 데까지만 하시는 거야. 떨어지는 데까지. 자, 천천히. 자, 위로. 자, 그 자리에서 하나, 둘 연결 내려주고. 자, 오케이. 지금 느낌이에요. 지금 느낌. 자, 이 느낌은 공을 잘 맞추려고 하는 느낌으로 치면 이 느낌이 별로 없어요. 공 맞추려고 애쓰지 마시고, 자, 내가 지금 어떤 느낌으로 내렸나? 팔을 공 쪽으로 내렸나? 오른쪽 엉덩이 주머니 쪽으로 내렸나? 하나, 둘, 팔 내려준다. 쭉, 옳지. 오케이. 자, 이런 느낌으로 내가 연습하실 때 공을 세게 강하게 공을 맞히는 느낌이 아니라 다운스윙 할 때 내려가는 느낌의 길이 어딘지만 찾으시면 될 것 같아. 자, 힘 들어가지 않게 우회전만 하실 거예요. 팔 들어주면서 하나, 둘 내려줄 거예요. 오케이. 자, 머리만 조금만 이제 오른쪽 보면서 끝내고. 내릴 때 그냥 자신 있게 내리세요. 그냥 편하게. 자, 뒤로 조금만 더 가서, 자, 우회전 하실 거야. 팔로 하지 마세요. 자, 하나, 둘 내려주세요. 옳지, 오케이. 아, 뒷단 났는데 괜찮아요. 손 돌리지 마시고. 자, 뒷단 놔도 괜찮으니까 오른쪽 보고 내리시는 거야. 오른쪽 보고 우회전하고, 바로 내리세요. 쭉. 좋아요. 좋았어. <laughs> 느낌 괜찮아요, 지금. <laughs> 이걸 잘 맞아서 잘 친 게 아니라 내가 내려갈 때 느낌이 있잖아. 잘 내려갔다. 그 느낌만 찾으시면 돼.